하지도 지나가고 본격적인 여름입니다. 장마철이라고 했는데 저희 지역에는 아직 햇살이 쨍쨍합니다. 밖으로 나가기가 겁나는 날, 시원한 빗줄기가 그리워지는 그런 토요일 오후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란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먼저 명품 같은 멋진 원피스를 들고 인사드립니다. 시원스런 화이트톤에 옐로우 줄무늬 배색이 들어간 화사한 원피스랍니다. 허리선에도 터널식 재원단으로 벨트를 주어서 살짝 묶었을 때 샤링이 고르고 예쁘게 메어지는 효과가 있답니다. 카라 부분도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처리하였고요. 스커트의 후리아 폭도 적당하여서 전체적으로 깔끔하면서 화사한 여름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원피스랍니다. 원단의 소재가 고밀도 면으로 짜여져서 린넨과는 또 다른 느낌이 난답니다. 지인들과의 모임이 있으실 때라든지 정장 차림이 필요한 자리에 입어주신다면 부러운 시선을 충분히 받으실 아주 멋진 패션이 되시겠습니다. 다음 코디는 그린 컬러의 카라 티셔츠이고요. 앞전에 잠시 와인 컬러와 같이 소개드렸는데요. 주문 요청이 지금도 많이 와서 다시 올려봅니다. 앞판은 린넨, 뒤는 면인 이 제품은요. 일단 하나만 입으셔도 비침 걱정이 없어서 더운 여름철에 입으시기 좋고요. 카라가 있어서 티셔츠이지만 가벼워 보이지 않는 차림이 되시겠어요. 아래의 화이트 톤의 면바지와 코디하였더니 아주 아주 매력적인 패션 코디가 되었답니다. 무더운 여름날엔 이렇게 입으셔도 세련된 중년의 코디가 되실 겁니다. 세 번째의 코디는 린넨으로 제작되어진 너무나 화사한 블라우스를 추천해 봅니다. 컬러는 화이트, 소라, 핑크 세 컬러이고요. 이 제품은 카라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었답니다. 앞뒤로 조금 낮게 오픈되었지만 헤어스타일이 숏한 분들이나 시원하게 올림머리를 하고 입으신다면 일단 목선이 너무 아름답게 보여서 심쿵했답니다.
며칠 전 지인들과의 1박의 모임 때 편하게 걸치고 갔더니 이 차림을 본 지인이 저를 한쪽으로 부르는 거예요. 그러더니 빨리 벗어보라고. 얼떨결에 저는 속옷만 입은 채로 벗어주었더니 속옷만 입은 저를 보초 세우고 입어보고 입어보고 이리 보고 저리 보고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그 자리에서 색상별로 주문을 하시는 해프닝이 있었답니다. 여인들의 옷탐은 무죄일까요? <laughs> 무죄입니다. 여하튼 슬림핏은 아니지만 여름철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마르신 체형이나 77을 입으시는 분들도 누구에게나 예쁘게 입어지는 세련됨이 있어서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음 코디 제품은요, 아주 귀엽고 예쁜 민소매 린넨 블라우스랍니다. 앞판의 핀탁 주름과 레이스가 아주 정성스럽게 제작되었고요. 목선과 소매 끝에 또 기장단에도 작은 레이스로 마감 처리를 하여서 고급지게 보이고요. 바탕의 소재가 린넨 100%여서 더욱 고급져 보인답니다. 여름철에는 그냥 입으시다가 봄, 가을에는 자켓 속 이너로 코디하신다면 겉옷마저도 고급져 보이게 하는 마법 같은 민소매 블라우스입니다. 해진 찌청바지에 같이 코디해 보았더니 더욱 빛나 보인답니다. 컬러로는 네이비색, 보라 이 세 가지가 있답니다. 세 가지 색상 다 너무나 예뻐서 다 구비해 놓고 싶은 마음이 든답니다. 오늘의 마지막 코디 제품은 면 티셔츠입니다만은 여름철에 하나만 입어주어도 자켓 대신 겉옷 같은 티셔츠이고요. 밑단의 아개 처리감도 센스 있어 보이고 약간 여유 있는 핏에 길이감도 있는 편이라 아래의 카치온 배기바지와 코디해 보았더니 편안함과 세련됨이 흡족한 매치가 되었답니다. 아래의 카치온 배기바지는 울보다도 질감이나 촉감면에서 뛰어나 위쪽의 연 베이지 티셔츠와 잘 매치되는 멋쟁이 패션이 되었답니다. 오늘 이 제품을 마지막으로 코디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건강 조심하십시오.